올라가는 종목 꼼짝 마! 집 나간 당신의 수익률을 공개 수배합니다. 주식특수본에서 열리는 긴급소집회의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저는 주식특수본 대원 한수정입니다. 야심한 시각 당일 급등한 종목 그 이유는 무엇이고 조력자는 누구였는지 그리고 내일 시장에서 올라가줄 종목은 무엇일지 궁금하시죠? 적중률 99%의 특수본 회의에 참여하셔서 내일 시장에서 올라갈 종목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장 점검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오늘 양시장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특히 코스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가 들어와 줬고요. 기관의 매수세가 상당했었던 오늘이었습니다. 코스피는 0.39% 상승하면서 2535.27포인트에 거래 마쳤고요. 코스닥은 0.51% 상승하면서 839.53포인트에 거래되고 있죠. 이번 주 빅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시장인데 그럼에도 긍정적인 흐름으로 현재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들이 있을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방송 함께해 주실 우리 전문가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스 전문가 또 맥스 수사반장으로 불러드리고 있는데요. 시장의 맥을 짚는 우리의 수사반장입니다. 이 맥을 짚어서 또 빠르게 올라갈 테마 그리고 저점에서 담아볼 종목 차트상의 기술적인 분석까지 도와주고 계시면서 맥스 기법의 창시자로 불리고 있기도 하죠. 이런 맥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수익률들 많이 챙겨드렸습니다. 그동안 수익률들로 여러분들이 검증을 하셨기 때문에 또 지금 함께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직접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저희가 최근의 종목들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검거된 종목들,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 확실하게 다 저희가 수익을 잡아갔습니다. 코난테크놀로지를 무려 3거래일 만에 수익을 챙겨주셨는데 이게 57%나 수익률을 가져가게 됐고요. 꿈비도 35%의 수익률, 그리고 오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풍국주정 21% 장중에 급등 나올 때 수익 실현 도와주셨고요. 플리토 17%, 펨텍이랑 한화오션은 2거래일 만에 수익을 바로 챙겨주셨는데 모두 16%의 수익률 챙겨주셨습니다. 뭐 2거래일 만에도 10% 넘는 수익률, 그리고 좀 더 오래 보유하게 된다면 또 3거래일 만에도 50% 넘는 수익률 챙겨주고 계시니까요. 미리 올라갈 종목을 저희가 잡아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맥을 짚어서 여러분들 같이 수익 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 방송에서는 어떤 내용 집중 테마 수사로 가지고 나와주셨을까요? 두 가지 반도체와 OLED 가지고 나와주셨습니다. 먼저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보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네덜란드를 가서 ASML이라는 반도체 기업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또 반도체 동맹과 협력에 관한 논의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 장중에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 뭐 on-device AI, 또 여러 반도체 관련 이슈들이 여러 가지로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됐는데요. 관련된 내용과 함께 지금이라도 담아볼 종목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되겠죠? 여러 종목 기다리고 있으니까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 OLED입니다. OLED 시장도 점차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내년에 성장률이 8%를 넘긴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미리 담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차량용이든 휴대폰이든 담아볼 OLED 관련주 어떤 것들이 있을지 잠시 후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방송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맥스 반장님의 검거 종목입니다. 공개수배 포착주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종목은 좀 더 강하고 빠르게 이슈를 받으며 올라갈 종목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 오늘 또 준비를 해주셨을까요? 궁금해지는데 여러분 방송 보시면서 저희 긴급 소집 회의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곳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화면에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QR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기만 하면 노란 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에 뜰 겁니다. 그거 누르시고 오픈 채팅 참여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 방송에서 다 알려드리지 못하는 은밀한 내용들이 긴급 소집 회의에서 모두 무료로 공개되고 있으니까 지금 방송 보시면서 적극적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공개 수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수배 탕탕탕! 네, 주식특수본 특별수사본부 오늘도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유튜브를 통해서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유튜브 검색창에 팍스경제TV 실시간 이렇게 검색하시면 저희 방송 유튜브를 통해서도 시청 가능합니다. 자, 오늘 시장 그래도 좀 온화한 흐름 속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 높아지지 않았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럴 때 또 우리가 의지할 분 맥스 수사반장님 인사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일 미증시에 이어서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반도체 훈풍이 좀 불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좀 이전에 많이 물려 계셨다거나 아니면 최근에 좀 준비하지 못한 분들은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는 그런 이제 하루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제가 이번 한 시간 동안 좀 안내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뭐 미국 시장도 좋고 사실 국내 증시도 이번 주 들어서 조금씩은 상승으로 또 계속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또 좋은 종목 미리 담아놔서 수익으로 이끌어져야지 여러분들이 확실히 주식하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고 재테크를 하는 맛을 한번 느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상황이 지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화면에 나가고 있는 이 수익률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우리 맥스 수사반장님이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수익률 정말 잘 챙겨주셨습니다. 이 종목들 외에도 많은데 일단 대표적으로 코난테크놀로지 AI 관련주로 3거래일 만에 57%의 수익률 챙겨주셨고요. 꿈비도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35%, 또 오늘 익절해주신 풍국주정과 또 나머지 종목들 빠르게 16%, 17%의 수익률 챙겨갔거든요. 내일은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도록 또 오늘 종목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적극적으로 긴급 소집 회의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시장 점검부터 바로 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 국내 증시 오늘 지금 이번 주 들어서 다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 오히려 이번 주에 지금 CPI 지수 그리고 FOMC 회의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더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뭔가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더라고요. 지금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여러분들 지금 이제 증시 자체가 아무래도 이런 빅 이벤트들을 앞두고 뭐 점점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번지 점프대로 만들러 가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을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방송하는 이 시간에 이제 22분 뒤에 발표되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그 부분들이 이제 지금 당장에 좀 연관성을 보이겠죠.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FOMC 회의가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을 하지만은 우리 국내 시간으로는 목요일 새벽 4시에 이제 금리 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표가 나죠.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이제 굉장히 빅 이벤트가 좀 상존을 하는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원래 같으면은 조금 눈치 보기 장세가 강해야 돼요. 근데 전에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이제 빅테크 기업들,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뭐 애플이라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런 대기업들 있죠. 이런 대기업들은 오히려 좀 약세를 보였거든요. 약세를 보였는데 오히려 일반 반도체 업종에서 굉장히 강세를 보이면서 증시를 좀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한 3.4% 정도 상승을 하면서 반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 우리 국내 증시에도 지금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계속 영향을 주고 있고, 지금 뭐 CPI 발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당장에 조금 이제 등락은 생길 수 있으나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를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여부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이제 CPI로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 연준에서 CPI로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는 이제 디스인플레이션의 지금 징조라는 말이죠. 어느 정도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잡히고 있다. 뭐 실질적으로 예상치가 뭐 3.3%대 초반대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서 실질적으로 뭐 2%대까지만 근접을 하더라도 증시는 추가적으로 튀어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 너무 조금 단기간에도 많이 상승을 한 경향이 있어요. 많이 상승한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금 차익 실현은 조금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종목을 지금 막 들어가기에도 그런 거예요. 왜냐 그러면 7월 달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7월 달에 고점을 형성한 부분에서 이 7월 달에 고점을 형성한 이 부분에서 지금 근처까지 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쌍고점이죠. 그래서 쌍고점에서는 보통 저항을 맞고 조금 차익 실현이 나오는 그런 장세가 많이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에서 오늘 이제 미증시는 오늘 이 시장, 그러니까 오늘 이제 개장이 될 이 시장이 굉장히 조금 중요하다라고 좀 보여지는 그런 상황이고, 자, 우리 국내 시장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증시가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다 보니까 뭐 그냥 힘없이 따라가는 모습이에요. 근데 뭐 우리가 오늘 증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반도체 이슈는 뭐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네네네.
뭐 일단 국빈 방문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반도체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 주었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뭐 LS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 신규 상장주 최근에 보시면은 신규 상장주가 상장을 하자마자 그날 굉장히 강한 모습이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로 우리가 또 받아들여야 되냐면은 결국에는 시장에 돈들이 좀 한정된 종목으로 쏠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좀 발생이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 증시는 올라가는데 뭐 이게 진짜 올라가고 있는 건지 그런 부분들을 쉽게 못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셨어요. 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코스닥 차트를 보고 있는데 뭐 무슨 그냥 잡주가 올라가듯이 증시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원래 흔하게 이렇게 막 연출이 되는 그런 시장들이 아닌데 아무래도 뭐 2차 전지 관련해서 또 수급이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가볍게 또 들어올리는 그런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자, 결국 우리가 시장을 보시면은 오늘 뭐 우리가 좀 중요하게 볼 건 없죠. 코스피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세를 좀 보여주면서 좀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닥은 이제 개인만 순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조금 이제 상승을 이끄는 모습, 그런 부분들이 보였는데, 자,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 선물지수예요. 선물지수에서 우리 국내 외국인들의 현물, 그 선물에서 순매수세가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결국 이런 부분들을 왜 중요하게 봐야 되냐면은 이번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우리 국내 선물 옵션 만기일 그리고 미국의 선물 옵션 만기일이 좀 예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에서 또 단기적인 뭐 포지션 차익으로 인한 증시의 변동성은 언제든지 발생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요. 이렇게 뭐 상승을 하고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조금 막 휘둘리지 않으려면은 우리가 그냥 올곧게 믿고 있는 그 종목 가지고 그냥 꾸준히 버티면서 수익을 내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 좀 바람직한 투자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 뭐 이런 부분들 좀 어렵다 하시면은 제가 조금 쉽게 풀어 드릴 테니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저와 함께하는 방에 입장을 하신다면은 이런 부분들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미국 시장이 국내 시장을 좀 질질 끌고 가는 <laughs> 느낌 속에서 국내 시장이 오늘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결국에는 좋은 종목은 어김없이 올라갈 것이고 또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 어김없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반도체 종목들이 강하게 좀 올라가 줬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시장이 안 좋을 때 우리 미리 담아봤었다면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 가셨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변동성이 컸었던 시장 속에서 이 테마 저 테마로 옮겨 가셨다면 빠르게 수익 내기는 쉽지 않으셨겠죠. 그런 전략들을 모두 맥스 수사반장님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이제 12월 중반 정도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좌 혹시 아직도 변하지 않고 계신가요? 지금은 이제 변해야 될 시기인데 아직도 내가 그대로다. 정말 수익을 언제 냈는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맥스 수사반장님의 도움 받아보셔서 종목들 다 때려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으니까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QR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셔서 노란톡 입장 링크 뜨면 그거 누르고 들어오세요. 긴급 소집 회의에서 저희가 다 알려드립니다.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받아보시길 바랄게요.